인스턴트 건면 제품이 기름에 튀긴 유탕면보다 열량이나 지방 함량은 적지만 나트륨 함량은 비슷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이 농심 신라면 건면, 삼양 바지락 칼국수, 샘표 얼큰 칼국수, 풀무원 꽃게탕면 등 인기가 많은 건면 12개 제품을 평가한 결과 봉지당 평균 열량은 382kcal로 유탕면 평균 열량 505kcal보다 낮았습니다. 건면 평균 지방 함량은 3g으로 유탕면 평균 17g보다도 6분의 1 수준으로 낮았습니다. 그러나 건면의 나트륨 함량은 1,725mg으로 1,729mg인 유탕면 평균과 비슷했는데 하루 나트륨 섭취 기준치의 86%에 해당하는 양이었습니다. 특히 나트륨 함량이 가장 높은 3개 제품은 샘표 얼큰 칼국수와 청수 멸치 칼국수, 해물 칼국수로 국물까지 모두 마시면 하루 기준치를 넘었습니다. 소비자원은 시험 대상에 속한 생산업체 모두 나트륨을 줄이기 위한 개선 계획을 자율적으로 내놨다고 밝혔습니다.